일본 엘리트 승무원이 서울 배정받자마자 분노했습니다. 왜 내가 그런 후진국에 가야 하죠? 그런데요, 단 사흘 만에 그녀는 비행을 포기하고 서울에 남았습니다. 일본 최고의 승무원들이 유니폼을 벗고 한국 항공사에 지원한 이유, 그녀들이 서울이 내 집이다 라고 고백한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대한민국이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실화, 지금 시작됩니다. 저는 아사미 다카하시, 일본 항공의 엘리트 승무원입니다. 입사 10년차, 도쿄 마이너스 뉴욕, 도쿄 마이너스 파리, 도쿄 마이너스 런던 노선만 담당하던 저에게 그날 아침 날아온 스케줄표는 충격 그 자체였죠. 서울 경유 3일 스케줄, 농담이겠죠? 저는 즉시 스케줄 담당자에게 전화했습니다. 이거 실수 아닙니까? 제가 왜 서울을? 타카하시 씨, 이번만 부탁드려요. 다른 승무원들이. 저는 화를 참을 수 없었습니다. 서울이라니, 그런 삼류 도시를 왜 제가 가야 하죠? 한국은 일본을 베끼기만 하는 나라 아닙니까? 승무원 휴게실로 들어가자 동료들이 제 표정을 보고 물었습니다. 아사미, 무슨 일이야? 서울 배정받았어. 말도 안 돼. 동료들의 반응도 비슷했죠. 헐, 진짜. 서울. 거기 공항 시설도 형편없다던데. 도쿄만 못하지. 나리타가 얼마나 좋은데. 음식도 맵기만 하고 거리도 더럽다며 사토 선배가 경험담을 들려줬습니다. 5년 전에 한번 가봤는데 정말 별로였어. 사람들도 시끄럽고 질서도 없고 택시 기사들은 외국인한테 바가지 씌우고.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왜 하필 저에게 이런 시련이 온 걸까요? 그날 밤 짐을 싸면서도 계속 불평했습니다. 루이비통 가방에 유니폼을 넣으며 이런 고급 가방을 들고 서울 따위에 가야 하나 생각했죠. 평소에 쓰는 샤넬 화장품도 서울 사람들이 이런 걸 알아볼까 싶었습니다. 일본이 아시아 최고야. 한국은 그저 일본 밑이지. 저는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완벽한 메이크업, 단정한 유니폼, 10년간 갈고 닦은 프로페셔널한 모습. 이런 제가 서울 같은 곳에 가다니요. 비행 당일 나리타 공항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평소처럼 당당하게 걷지 못했죠. 부끄러웠거든요. 뉴욕이나 런던 가는 동료들이 부러워 죽을 것 같았습니다. 기내에 탑승하자 한국인 승객들이 보였습니다. 시끄럽게 떠들고 김치 냄새가 나는 도시락을 꺼내 먹는 모습을 보니 벌써부터 피곤했죠. 아, 정말 최악이야. 이륙 후 기내 서비스를 하면서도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한국인 승객이 물을 달라고 했는데 일본어로 말하는 걸 듣고 속으로 비웃었죠. 일본어도 제대로 못하면서. 드디어 곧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라는 안내방송을 할 시간. 저는 최대한 감정을 숨기고 매뉴얼대로 방송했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빨리 이 지옥 같은 스케줄이 끝났으면 하는 생각뿐이었죠. 창밖으로 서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회색빛 건물들, 복잡해 보이는 도로, 스모그인지 안개인지 모를 뿌연 공기. 역시 도쿄가 최고야. 저는 착륙을 준비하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중얼거렸습니다. 비행기가 게이트에 도착하고 문이 열렸습니다. 저는 마지못해 안녕하세요라고 한국어 인사를 했죠. 발음이 서툴러도 상관없었습니다. 어차피 3일이면 끝이니까요. 그런데 통로를 걸어 입국장으로 가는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이게 공항이야? 제 눈앞에 펼쳐진 인천공항은 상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천장이 높고 넓은 통로, 자연 채광이 들어오는 유리 구조물, 그리고 로봇들이 돌아다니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로봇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나리타 공항에도 이런 건 없는데요. 더 놀라운 건 곳곳에 설치된 미디어 아트였습니다. 한국의 사계절을 표현한 거대한 LED 스크린, 전통 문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설치물들. 공항이 아니라 미술관 같았죠. 화장실에 들어갔다가 또 한 번 충격받았습니다. 모든 칸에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마다 다이슨 핸드 드라이어가 있었죠. 거울에는 날씨와 미세먼지 정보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일본 공항 화장실보다 훨씬 좋잖아. 수화물 찾는 곳으로 가는데 동선이 너무 편했습니다. 곳곳에 설치된 안내판은 4개 국어로 완벽하게 표기되어 있었고 바닥에도 색깔별로 구분된 길 안내가 있었죠. 수화물 벨트 앞에서 기다리는데 전광판에 예상 대기 시간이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5분 내 도착 예정. 정말로 정확히 5분 만에 제 가방이 나왔죠. 나리타에서는 최소 20분은 기다려야 하는데 옆에 있던 프랑스인 관광객이 감탄했습니다. 와, 여기가 세계 최고 공항이라더니 정말이네요. 샤를드 골보다 훨씬 좋아요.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분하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는데 대기 인원이 많았습니다. 역시 후진국은 처리가 느려라고 생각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자동 입국 심사대를 이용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오세요. 외국인도 사전 등록하면 자동 입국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며 등록했는데 정말로 30초 만에 입국 심사가 끝났죠. 도쿄에서는 공무원이 하나하나 확인하느라 30분씩 걸리는데 공항을 나서는 순간 또 놀랐습니다. 택시 승강장의 줄이 길었지만 디지털 번호표 시스템으로 순서가 명확했고 택시 요금도 미리 계산할 수 있는 키오스크가 있었죠. 명동 가주세요. 택시 기사님이 완벽한 일본어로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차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휴대폰 충전기가 구비되어 있었고 심지어 공기청정기까지 작동하고 있었죠. 인천대교를 지나면서 창밖을 봤습니다. 바다 위에 놓인 거대한 다리, 그 웅장함에 말문이 막혔죠. 일본 레인보우 브리지가 장난감처럼 느껴졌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이 맞아? 제가 알던 한국, 일본보다 못한 나라라고 믿었던 한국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동료들과 함께 남대문 시장을 구경 갔습니다. 호텔에만 있기 지루했고 한국의 진짜 모습을 보고 싶었죠. 솔직히 지저분하고 혼잡할 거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생각보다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상인들도 친절했고 외국인을 보고 바가지를 씌우려 하지 않았죠. 일본 분이세요? 어서 오세요. 한 액세서리 가게 아주머니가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저는 예쁜 귀걸이 몇 개를 골랐죠. 동료들 선물로 딱이었습니다. 계산을 하려고 가방을 열었는데 여권이 없었습니다. 분명히 넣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죠. 순간 핏기가 쫙 빠졌습니다. 여권은 승무원의 생명입니다. 여권 없이는 비행을 할 수 없고 그건 곧 해고를 의미했죠. 10년간 쌓아온 커리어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졌죠. 동료들에게 어떻게 말하죠? 회사에는 뭐라고 보고해야 하나요? 무책임한 승무원이라는 낙인이 찍힐 겁니다. 다시는 하늘을 날 수 없을 거예요. 아가씨, 왜 그래요? 괜찮아요? 가게 아주머니가 제 얼굴을 보고 급히 다가왔습니다. 여권이 없어요. 더듬거리는 한국어로 겨우 말했습니다. 아주머니의 표정이 심각해졌죠. 어머나, 큰일이네. 다들 와봐요. 여기 일본 아가씨가 여권을 잃어버렸대요. 순식간에 주변 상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언제 마지막으로 봤어요? 어디 어디 다녀왔어요? 가방 한번 다시 뒤져봐요. 모두가 제 일처럼 나서서 도와주려 했습니다. 한 청년이 말했죠. 제가 같이 찾아드릴게요. CCTV 확인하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전혀 모르는 외국인을 위해 이렇게 발벗고 나서다니. 일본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청년과 함께 제가 들렀던 카페로 갔습니다. 카페 직원에게 사정을 설명하자 즉시 CCTV를 확인해줬죠. 아, 여기 있네요. 이 손님이 가방에서 뭔가 떨어뜨렸는데, 아, 저 남자분이 주워서 카운터에 맡겼네요. 직원이 서랍을 열더니 제 여권을 꺼냈습니다. 일본 여권 맞으시죠? 다행이에요. 떨리는 손으로 여권을 받아들었습니다. 정말 제 여권이 맞았죠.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 인사를 했습니다. 청년이 웃으며 말했죠. 당연한 거예요. 남의 물건 주우면 돌려주는 게 당연하죠. 한국에서는 다 그래요. 시장으로 돌아가니 상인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찾았어요? 다행이다. 앞으로 조심하세요. 우리 딸도 일본 여행 갔었는데 딸 같아서 걱정됐어요. 모두가 진심으로 기뻐해 주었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도 말이죠. 그날 밤 호텔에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만약 도쿄에서 여권을 잃어버렸다면 아마 찾기 힘들었을 겁니다. 주운 사람이 경찰에 신고할 확률도 낮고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도와줄 리도 없죠. 한국 사람들은 정말 다르구나. 편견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습니다. 셋째 날, 저는 혼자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기로 했습니다. 지하철을 탔는데 충격적인 광경이 펼쳐졌죠. 출근 시간인데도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도쿄 지하철보다 더 조용했어요. 모두가 이어폰을 끼고 있거나 조용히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죠. 통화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일본에서는 가끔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전혀 볼 수 없었죠. 더 놀라운 건 노약자석 문화였습니다. 노인이 타면 젊은이들이 짠하고 일어났어요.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반사적으로 당연하다는 듯이 일어났죠. 한 할머니가 괜찮아, 앉아있어 라고 사양해도 젊은이들은 미소 지으며 다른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심지어 임산부 배려석에는 젊은 남성도 앉지 않았죠. 일본에서는 아저씨들이 버젓이 앉아있는데 에스컬레이터 문화도 완벽했습니다. 모두가 오른쪽에 서고 왼쪽을 비워뒀죠. 도쿄와 똑같은 규칙인데 지키는 수준이 달랐습니다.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었어요. 거리로 나왔더니 또 놀랐습니다. 담배꽁초가 하나도 없었죠. 길거리 흡연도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일본은 길거리 흡연이 금지되어 있지만 여전히 몰래 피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서울은 정말로 깨끗했어요. 흡연 부스가 곳곳에 있어서 흡연자들도 불편하지 않게 배려한 점도 인상적이었죠. 점심을 먹으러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종업원이 물수건과 물을 가져다 주는데 일본처럼 차갑지 않고 따뜻했죠. 작은 배려지만 감동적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반찬이었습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반찬이 8가지나 되고 리필도 무료였죠. 일본에서는 단무지 하나 더 달라고 해도 추가 요금을 받는데 식사를 마치고 계산하는데 팁을 주려고 하니 종업원이 손사래를 쳤습니다. 아니에요. 한국은 팁 문화 없어요. 마음만 받겠습니다. 오후에는 경복궁에 갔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로 붐볐는데 질서정연했죠. 문화재 해설사가 무료로 영어, 중국어, 일본어 투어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유료인데 한국은 무료더군요. 해설사분이 일본어로 설명하는 걸 들으며 걸었습니다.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졌죠. 일본처럼 과거를 미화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설명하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으로 나왔더니 시위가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시위는 시끄럽고 폭력적인 이미지인데 여기는 달랐죠. 평화롭게 피켓을 들고 있고 시민들도 관심 있으면 듣고 없으면 그냥 지나갔습니다. 경찰들도 시위대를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교통정리를 도와주고 있었죠. 진짜 민주주의구나. 일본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쉬다가 배가 고파졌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11시. 일본이었다면 절대 혼자 나가지 않았을 시간입니다. 특히 도쿄의 가부키초 같은 번화가는 밤에 여자 혼자 다니기 정말 무서운 곳이죠. 하지만 호텔 직원이 이 시간에도 안전해요 라고 해서 용기를 내 나가봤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밤 11시인데 거리가 대낮처럼 밝았어요. 24시간 편의점, 음식점, 카페들이 환하게 불을 켜고 있었죠. 더 놀라운 건 거리를 걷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젊은 여성들이 혼자서 또는 친구들과 편안하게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이어폰을 끼고 조깅하는 여성, 강아지 산책시키는 여성, 편의점에서 야식 사러 나온 여성들 모두가 아무 두려움 없이 일상을 즐기고 있었죠. 공원을 지나가는데 더욱 놀랐습니다. 밤 11시가 넘었는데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어요. 부모들은 벤치에 앉아 담소를 나누고 있었고 아이들은 신나게 뛰어놀고 있었죠. 일본에서는 저녁 8시만 되어도 공원에 사람이 없는데 엄마, 조금만 더 놀면 안 돼요? 10분만 더 놀고 가자. 북유럽 국가에서나 볼 법한 광경이 서울 한복판에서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거리를 더 걷다가 청소하는 아저씨를 봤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시는구나 싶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지나가던 젊은 남성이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아저씨께 수고하세요 라고 인사했습니다. 아저씨도 고맙습니다 라고 화답했죠. 일본에서는 청소부는 투명인간 취급받는데 여기서는 서로 존중하고 인사하는 모습이 자연스러웠습니다. 24시간 식당에 들어갔더니 이 시간에도 손님이 많았습니다. 가족 단위 손님들도 있었고 혼자 온 여성 손님들도 많았죠. 혼자 오셨어요? 편한 자리로 안내해드릴게요. 종업원이 친절하게 안내해줬습니다. 일본에서는 밤늦게 여자 혼자 식당에 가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기 일쑤인데 여기서는 전혀 그런 시선이 없었죠. 옆 테이블에서는 여대생들이 과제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다른 테이블에서는 퇴근한 직장인들이 맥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편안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였죠. 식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오는 길 계속 생각했습니다. 일본이 안전하다고 자부했는데 서울은 CCTV가 많은 것도 아니고 경찰이 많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안전할 수 있다니 시민의식 자체가 다른 것 같았습니다. 서로를 위협으로 보지 않고 이웃으로 보는 문화, 그게 이런 안전한 밤거리를 만든 것 같았죠. 마지막 날 아침, 인천공항으로 가기 전 호텔 근처 백화점에 들렀습니다. 화장실을 이용하려고 들어갔는데 청소 아주머니가 열심히 청소하고 계셨죠. 일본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 못 본 척하고 지나갑니다. 청소부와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피하죠. 계층이 다른 사람으로 여기니까요. 그런데 한 젊은 여성이 화장실에서 나오다가 청소 아주머니께 밝게 인사했습니다. 수고하세요. 덕분에 깨끗한 화장실 쓸 수 있어요. 아주머니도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죠. 아이고, 고마워요. 좋은 하루 되세요. 20대 여성이 60대 아주머니께 존댓말로 진심을 담아 인사하는 모습. 그게 전혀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때 청소 아주머니가 저를 보시고 먼저 말을 걸어오셨어요. 어머, 외국분이시네요. 여행 오셨어요? 네, 일본에서 왔어요. 아이고, 멀리서 오셨네. 한국 구경 많이 하셨어요? 재밌었어요? 낯선 외국인에게도 따뜻하게 말을 거는 아주머니. 저는 생각했습니다. 일본에서 청소부가 손님에게 먼저 말을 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직업에 관계없이 모두가 동등한 인간으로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국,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이 친절해요. 서툰 한국어로 대답하자 아주머니가 기뻐하셨습니다. 어머, 한국말도 하시네. 고마워요. 일본도 좋은 나라예요. 우리 손자가 일본 애니메이션 좋아해요. 이런 대화가 가능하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백화점을 나와 택시를 탔습니다. 기사님께 공항 가자고 하니 일본어로 대답하셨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일본 돌아가시나 봐요? 네, 승무원이에요. 아, 승무원이시구나. 힘든 일 하시네요. 저희 딸도 승무원 꿈꾸고 있어요. 기사님은 운전하시면서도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본 택시 기사들은 대부분 무뚝뚝한데 한국 기사님들은 정이 많으신 것 같았죠. 한국은 어떠셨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어요. 특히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 정 많죠. 근데 일본 사람들도 친절하던데요. 친절은 한데 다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일본의 친절은 매뉴얼화된 친절이었고 한국의 친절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친절이었죠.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내리는데 기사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또 한국 놀러오세요. 체크인 카운터로 가면서도 계속 생각났습니다. 일본에서는 손님은 왕이라고 하지만 그건 돈을 지불하는 관계에서만 성립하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돈과 상관없이 사람 대 사람으로 대했습니다. 청소부든 택시기사든 가게 주인이든 모두가 존중받는 사회. 그게 진짜 선진국 아닐까요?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면서 신발을 벗었는데 직원이 수고하셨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신발 벗으세요, 가방 내려놓으세요 같은 명령조뿐인데 여기서는 승객을 배려하는 말투를 썼죠. 면세점을 둘러보다가 또 놀랐습니다. 직원들이 구매 압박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구경만 하셔도 돼요. 필요하시면 불러주세요. 일본 면세점에서는 직원들이 끈질기게 따라다니며 권하는데 여기서는 손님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게이트에서 대기하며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청소하는 직원에게 승객들이 자연스럽게 비켜주고 수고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모습, 안내 직원에게도 감사합니다, 죄송한데요 같은 정중한 표현을 쓰는 모습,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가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있었죠. 탑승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도쿄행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저희 일본 승무원들은 모두 우울한 표정이었습니다. 벌써 가야 하나? 서울. 생각보다 훨씬 좋았는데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10년차 베테랑 승무원들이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죠. 평소라면 신나서 도쿄로 돌아갔을 텐데 지금은 마치 지옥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륙 준비를 하면서도 손이 떨렸습니다. 매뉴얼대로 안전 시범을 보이면서도 마음은 여기 없었죠. 창밖으로 멀어지는 서울의 모습을 보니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그때 동료 유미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나 이 비행 못하겠어. 무슨 소리야? 서울에 남고 싶어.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유미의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죠. 나도 사실 그런 생각했어. 다른 동료가 말했습니다. 일본에서 일하는 게 숨막혀. 매일 가면 쓰고 연기하는 것 같아. 한국에서는 달랐어. 사람답게 대우받는 느낌이었어. 어느새 우리는 모두 같은 마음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기장님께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비행을 계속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기장님도 당황하셨지만 저희의 심정을 이해해 주셨죠. 결국 본사에 보고가 올라갔고 승무원 없이는 비행이 불가능하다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그 비행기는 결항되었고 승객들은 다른 항공편으로 재배정되었죠. 저희는 공항 라운지에 모여 앉았습니다. 10년간의 커리어를 포기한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니었지만 모두가 확고했죠. 사표 쓸 거야? 응, 이미 결심했어. 한국 항공사 지원해볼까? 한국어도 못하는데. 배우면 되지. 여기서 살 거라면. 스마트폰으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채용 공고를 찾아봤습니다. 외국인 승무원도 채용한다는 내용을 보고 희망이 생겼죠. 제주항공, 진에어도 있어. 티웨이도 외국인 승무원 뽑는데. 우리는 그 자리에서 지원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서툰 한국어로 자기소개서를 쓰면서도 이상하게 즐거웠죠. 일본에서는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어. 실수하면 안 되고 항상 미소 지어야 하고 로봇 같았지. 한국은 달라. 실수해도 괜찮다고 사람이니까 당연하다고 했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울에 남기로 한 이유는 단순히 도시가 발전해서가 아니었어요. 사람을 사람답게 대하는 문화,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 그게 우리를 붙잡은 거였죠. 그날 밤, 우리는 서울의 한 고시원에 짐을 풀었습니다. 화려한 도쿄의 아파트에서 작은 고시원으로 옮긴 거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 편했어요. 내일부터 한국어 학원 다닐 거야. 나도 면접 준비도 해야지. 힘들겠지만 후회는 없어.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보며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습니다. 6개월 후, 안녕하세요. 대한항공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서 빨간색 유니폼을 입고 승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아직 서툴지만 매일 조금씩 늘고 있죠. 아사미 씨, 한국어 정말 많이 늘었네요. 한국인 동료가 칭찬해줍니다. 일본에서는 들을 수 없었던 따뜻한 격려죠. 실수해도 혼나는 게 아니라 괜찮아요. 다시 해봐요. 라고 응원해줍니다. 점심시간 구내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일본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선후배 구분 없이 둥글게 둘러앉아 웃고 떠들며 식사를 했죠. 팀장님도 막내 직원과 스스럼없이 대화하고 청소 직원분들과도 인사를 나눴습니다. 타카하시 씨, 김치 괜찮아요? 네, 지금은 김치 없으면 밥 못 먹어요. 모두가 웃었습니다. 6개월 전만 해도 김치를 무시했던 제가 이제는 김치 마니아가 되었으니까요. 오후 비행을 준비하다가 화장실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6개월 전 그 청소 아주머니를 다시 만났죠. 어머, 일본 아가씨. 아주머니가 저를 알아보고 반갑게 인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어요? 제가 한국어로 유창하게 인사하자 아주머니가 놀라셨죠. 세상에, 한국말을 이렇게 잘해요? 한국에서 일하는구나. 네, 대한항공에서 일해요. 한국으로 이사왔어요. 아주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정말 잘했어요. 우리나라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한국이 너무 좋아요. 특히 사람들이요. 아주머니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고마워요. 외국인인데 이렇게 우리나라 좋아해주니까. 그날 저녁 일본에서 함께 왔던 동료들과 만났습니다. 모두들 한국 항공사에 취직해서 잘 지내고 있었죠. 한국 생활 어때? 힘들 때도 있지만 행복해. 일본에서보다 훨씬. 맞아. 사람 대접받는 느낌이야. 삼겹살에 소주를 마시며 우리는 지난 6개월을 돌아봤습니다. 기억나? 처음에 서울 무시했던 거 부끄러워 죽겠어. 얼마나 무지했는지. 일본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진짜 우물 안개구리였어. 그때 한국인 동료가 합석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일본에서 얼마나 편견이 심했는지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일본 분들 한국에 대해 잘 모르더라고요. 저도 일본 가보니까 한국을 너무 모르더라고요. 죄송해요. 정말 무지했어요. 아니에요. 이제 알았으니 됐죠. 우리가 서로 더 알아가면 돼요. 따뜻한 위로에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퇴근 후 집으로 가는 길, 한강 다리를 건너며 생각했습니다. 서울은 이제 경유지가 아닙니다. 제 삶의 목적지가 되었죠. 매일 아침 인천공항으로 출근하는 길이 행복합니다. 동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승객들에게 진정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퇴근 후엔 안전한 거리를 걸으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곳. 일본 여권은 아직 가지고 있지만 마음은 이미 한국인이 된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일본 친구가 물었습니다. 도쿄가 그립지 않아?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죠. 아니, 서울이 내 집이야. 정말로 그렇습니다. 기술적으로 발전한 도시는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도시는 많지 않죠. 서울은 그런 도시입니다. 최첨단 기술과 따뜻한 정이 공존하는 곳, 질서와 자유가 조화를 이루는 곳, 누구나 존중받을 수 있는 곳. 내일도 저는 인천공항에서 승객들을 맞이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대한항공입니다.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제 나라라고, 서울이 제 도시라고. 한국을 무시했던 도쿄 엘리트 승무원은 이제 없습니다. 대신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에서 행복을 찾은 한 사람이 여기 있을 뿐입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은 기술로 놀라게 했고 사람으로 감동시켰습니다. 외국인 승무원의 인생이 바뀐 이유는 화려한 빌딩이 아니라 따뜻한 인사 한마디였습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여행지가 아닌 살고 싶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세계 어디에도 없는 이 질서와 존중, 그 안에 담긴 한국인의 자부심, 기억해주세요. 서울이 경유지였던 그녀는 이제 서울을 인생의 목적지라 부릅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당신이 느낀 한국의 매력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마디가 또 한 명의 서울을 만들 수 있습니다.